뭡니까 그게?
갈매기요.
까마귀 아니에요? 까마귀 같은데 이거는. 저 계속 듣다가, 예, 계속 듣다가 새우깡 줄 뻔했습니다.
오늘 쌤 급하게 한번, 예.
이따가 새우깡 사드릴게요. 자, 그럼 한번 직접 한번 바로 들어갑니까?
해보시죠. 예.
네.
좋습니다. 이 노래는 여러분 저의 팁은 본래는 제가 약간 좀 껄렁하게 불러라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방송 용어가 아니기 때문에 이 노래는 좀 박력 있게 불러줘야 돼요. 박력 있게.
아.
내가 바로 기장 갈매기. 그런 느낌.
네.
정재희 씨 알겠죠?
네.
정재희 씨가 제일 천진난만하게 웃는다는 거는 노래를 엉망으로 한다 뜻입니다. 천진난만하게 웃는 순간 노래는 막 자, 하나, 둘, 시작.
동쪽에서 바라보면 6개로 보이고 서쪽에서 쳐다보면 5개로 보이는 5, 6도 돌고 돌면 나를 치는 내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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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바로 기장 갈매기다.
아, 아,
오늘
제가요.
이럴 줄 알았다.
우리 제이 씨는 래퍼네요, 래퍼.
이게 약간 지금 눈에 뵈는 게 없죠 지금. 그렇죠?
근데 오늘 좀 잘하시는 것 같은데요?
눈에 뵈는 게 없는 거예요.
아, 그래요?
예.
네.
아, 잘하시네.
자, 일단 그러면 우리가 연습을 이 노래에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데 간주할 때 말이죠. 하나, 둘, 셋 다 전부 형님 한번 해줘야 돼요. 중간에 제가 뭐 하다가도 하나, 둘, 셋, 형님.
형님!
진행자들 하나, 둘, 셋, 형님.
아, 형님!
어야, 어야. 박력 있게 해주세요.
어디 부러진 거 아니죠?
자, 정지.
사랑 따위.
형님!
사랑 따윈 누가 뭐. 하나, 둘, 셋.
형님!
어, 그래. 준비됐나?
됐다!
어야. 자, 사랑 하나.
노래보다 형님에 관심 있어.
아, 근데 여기는 광주거든요.
아, 그렇지.
광주에서는 뭐 그렇게 하는 거 없어요?
없어요.
어떻게?
형님!
어깨 힘주고 참 안 어울리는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그러게요. 예.
어깨 저렇게 힘주면 아무도 겁 안 먹어요.
생각보다 어깨도 많이 좁네요 보니까.
광주 갈매기라 그래요.
예.
사람이 참 균이 있네.
감사해요.
자, 하나, 둘, 시작.
사랑 따위 누가 뭐래도 믿지 않는다.
셋,
이별 따윈 상관없다. 떠나든 말든 어차피 사랑이라 왔다가는 파도처럼 가버리면 그만인 거야.
자. <laughs> 그 정재희 아나운서가 노래 공부를 하긴 했어요.
나쁘지 않았는데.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했는데 공부만 했네. 공부만 하고 노래를 안 했네.
왜요?
이 노래는 사랑 따윈 누가 뭐래도 믿지 않는다. 이별 따윈 상관없다 떠나던 말들. 이 노래를 해야 되는데 뭐 사랑 따윈 누가 말하다 잊지 않는다.
나랑 비슷한 것 같은데?
이별 따윈 상관없다 떠나던 말다. 노래 그렇게 불러가지고 이제
거울 치료, 거울 치료. 예.
너무 똑같았어.
아, 제가 저렇다고요?
거울 치료, 거울 치료.
에이.
어차피 사랑이란 왔다 갔다 파리처럼 노래 그렇게 불러가
제가 그렇게 불렀다고요?
똑같아요, 똑같아.
아, 말도 안 돼.
똑같이 똑같이
아, 너무 똑같이
진짜 똑같아.
아, 선생님 그럼 어떻게 부르라고요?
하시는데요, 선생님?
시청자 여러분들이 알아요.
어떻게 부르라고요?
그러니까. 노래 부를 때는 박력 있게.
오케이.
오케이?
아.
자, 오케이.
오케이.
약간 좀 준비됐나?
됐다! 마!
반말해보네.
잠깐만, 잠깐, 잠깐, 방송 중지.
아, 반말이에요?
아니, 됐다까지는 이해가 되는데.
마는 욕이에요, 욕.
네, 몰랐어요.
마는 욕이에요, 마는.
제가 다른 지역 출신이어가지고.
예, 제가.
금방 됐다, 임마 안 했어요.
몰랐어요, 선생님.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선생님. 그 정도는 아닙니다.
마는, 마 했는데.
아니, 금방. 아니, 예.
선생님, 가이소, 자리로 가이소.
아, 죄송해요.
야,
선생님?
뗀다까지만 하는 걸로.
준비 되셨어요?
네.
사랑 따윈 하나, 둘, 시작.
사랑 따윈 누가 뭐래도 믿지 않는다.
딱딱딱. 자, 이별 따위. 이별 따위 상관 떠나.
이별 따윈 상관없다. 떠나든 말든 어차피 사랑이라 왔다 갔다 파도처럼 가버리면 그만인 거야.
그렇지. 왔다 가는. 그렇지. 파도처럼 이거 아니지.
화가 잔뜩 났네.
가사 그대로.
잘한다, 잘한다. 화가 잔뜩 났네요.
왔다 가는 파도처럼 넘어가자. 자, 넘어가자. 자, 안 고쳐집니다.
선생님이 최초로 포기하셨어요.
예, 참 대단하십니다. 뉴스도 한번 그렇게 한번 진행을 한번. 어느 때부터인가 우리 저 노래 대회에서 1등하고 난 다음부터
아, 네.
그죠,
우리
오, 정말요?
그죠.
여기 노래 대회에서 1등 했거든요.
1등 했어요.
너무 잘하시는 거.
1등 한 다음부터 각성했어.
와, 대박.
어.
근데 이게 계속 당근을 주면 더 잘하게 된다니까요.
각성해가지고
그러니까 저한테도 좀 당근을 주세요.
오.
아니 당근을 내가 박스에 보냈는데 아니 당근을 도대체 어디 당근을 당근에 판 거 아닙니까? 진짜 저
아, 제가 못 받았나 봐요.
약간 그
쏘리.
제발 좀.
후광 효과라는 게 있어요. 후광 효과. 후광 효과.
아.
여기 후광이 여기 계셔가지고 제가 조금만 하면은 네,
그렇지.
이제 아예 자기가
빛나게 되니까.
빛나게 보이는
잘한다고
그래.
거예요.
그래.
고맙습니다, 진짜.
인정하네요.
아,
오늘따라 팀워크가 안 맞네요.
자, 그럼 자, 예.
근무지가 여기기 때문에.
네.
뭔가 서먹서먹 할 때는 바로 노래 가리기 좋습니다.
그럴 땐 제이 씨죠.
자, 제이 씨 가시다. 딱딱 찍어주세요. 오늘은 해운대에서 사랑을.
와.
하나, 둘, 셋. 아.
오늘은 해운대에서 사랑을 하고
가곡이야?
자,
내일은 영도에서 이별을 하고 또다시 남천동의 밤일 것이다.
자, 좋아, 좋아, 좋아. 남천. 내가 바로.
내가 바로 기장 갈매기다.
한 번 더 내가 바로 시작.
한 번 더, 한 번 더. 내가 바로 기장 갈매기다.
제가 저번에도 밀양 얘기를 한번 했었는데 밀양에 있는 이사님께서 그 축협의 이사님께서 그 정재희 씨는 일부러 그러는 거죠. 이러다가 사람들은 일부러 그러는 줄 아는데 여러분 직접 와서 보니까 알겠죠? 노래를 이 지경으로 만드는 사실을 예, 기장이다 하지 말고 기장 갈매기다 이래야지.
네. 아, 형님 이걸로.
한번 더 시작. 내가 바로 기장
내가 바로 기장 갈매기다.
남이야.
노래를 정말 사랑하는 친구입니다.
남이야.
노래를 사랑하지만 노래가 본인을 안 사랑해줘서 그렇지 노래를 사랑하는 친구예요.
그냥 1절만 하나 뚫고 하다가 조금 약하게 들리다 나왔는데 엉망으로 된 걸 더 크게 들으니까 완전히 엉망이네.
예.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컴퓨터로도 안 고쳐져요.
아, 그래요?